시작이요.
예.
3-2죠? 예, 3-2요.
이 찬스가 주면 좋았을 텐데.
지켜서
와 좋아.
내 새끼 나랑 뛸 때는 안 넣고 씨발.
라는 생각 나 진짜 많이 해.
우리가 14야?
나랑 배식이랑 뛸 때만 존나 안 넣는 것 같아.
몰라.
뭐 기준이 이런 느낌이야.
야 승혁아 우리가 14야?
평소에는 적팀이 슛 존나 잘 쏘는데 우리 팀이면 그냥 트롤이야.
어 맞아 시간 존나 짜증나. 이 새끼들 나 싫어하나?
어.
이게 마코터야? 아 네네네.
1분만 줄일까요? 중계해준 사람이 더 준다 그랬는데 갔어요. 그래서 근데 뒷타임 없다고 우리 뭐 하라고 그랬거든요.
아, 다음 팀 있어서. 네, 근데 왔어요.
왔어요 이때.
아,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거 마지막 쿼터 이래서 뛰지 말라고 했더니
음. 오, 카드가 이상해.
안 맞아. 안 맞, 맞았는데. 내가 봐도 맞았다.
와 씨발 왜 도영이 형 거야 나? 잘못 들어간다 잘못 들어간다.
오.
팔아요?
오, 까비 지우.
오, 존나 빠르다. 럭비했나?
아이고
안 뺏길 줄 알았네.
역시 장삐쭈
와, 볼무브 뒤졌다.
최, 최, 초리, 어, 초래야. 와, 진짜 씨발년이다. 진짜. 와, 무슨 초레이아를 치네. 와, 와, 다란이 형급 이겼다. 씨. 어, 됐어.
야무지게.
오,
한 번 더 줘봐, 한 번 더 줘봐. 그렇지.
한 번 더.
It's yummy. 어.
이번엔 들어간다. 예! 믿음의 보다.
이걸 말하는 건가? 네 번 주고 두 번만 넣어. 근데 재선이랑 원식이 형 뛰는 것도 나쁘지 않아? 재선이가 약간 음, YG 계약 해지 서명 원.
서명 원식. 서명 원. 어, 천우야.
와,
아, 까비.
아우! 애넌.
쉬마려.
갔다 와. 내가 멀티 하고 있을게.
아, 근데 절대 못하네.
디디디디디디디.
방금 쿼터도? 근데 나 방금 쿼터 뛸 때도 45 내가 안 갔냐?
어?
방금 쿼터 뛸 때도 45 내가 안 갔어. 이번에 존나 갈라고
야 스크린 가야 돼.
형은 모르겠는데 원식이 형이 안 맞.
스크린 와!
그게 문제야.
모르겠어. 수비할 때 진짜 족같게 뛰는 것 같은데 라인이 안 나오는 거야.
와, 씨발.
이륙합니다.
섹스다, 섹스. 와.
밀어!
가라, 윤재선!
가야 돼, 가야 돼.
2대2!
장지호를 어, 오, 김낙현?
좋아요.
오, 야, 김낙현 뺑 좀
오, 레이업 자신 없어.
야, 왜 쳐다봐, 왜 쳐다봐, 왜 쳐다봐. 당연히, 당연,
김낙현 뱅크 아니야, 김낙현.
아 근데 저렇게 하는 게 나아.
당연히 해야 될 걸 한 거야.
야, 너 아파?
저기서 나오는
아, 살살하지. 존나 빡세게 뛰더라.
어?
취업했어?
와. 스포츠가 좋다.
바로 인터명으로 나오는
오, 진짜, 씨.
야, 놀러 와네.
좋아, 스크린 좋아.
어, 놀러 와.
애려.
한방 AD.
이번에 뭐 대회 또 나가?
아, 저 새끼 왜 저래 오늘?
어 아마 S리그 일단 나올 것 같아요.
S리그?
네.
팔을 하두 저까지. 남은 시간 3분!
20초요. 나이스, 잘 걸렸어. 그래. 그렇지.
땡!
롱 쏴!
땡!
롱 쏴.
쏴. 오, 됐다.
오시.
3번이 리듬이 좋다. 3번이. 리듬이 존나 좋다. 3번이 리듬이 좋네. 어, 앵클 브레이커야?
오, 앵클 브레이크.
어, 진짜 약간 정진이 거 같나? 진짜?
다 찍혔어. 장지호 앵클 브레이크.
앞구르기 하고
정지호 저렇게 배바지에서 입으면 연대 같다, 존나?
드리블이 너무 좋아.
어, 베르탕스? 베르탕스. 나였으면.
오, 오, 이걸?
오.
이건 예상 못했다.
자기 똥은 자기가 치워야지. 세탁은 스스로.
여기 샤워할 수 있어 근데.
아, 그냥 사우나 가자고.
바이. 3점이에요?
3점.
어, 3점, 3점. 야, 존나 위험해. 왜 그러는 거야?
나였으면 쐈다. 나였으면 쐈어.
야, 이걸.
와, 야, 너무 맛있어.
오야, 덩크?
야, 저거 왜, 씨, 야, 씨, 야, 저거 덩크 아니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야, 빨라, 빨라, 빨라.
왜 빨리 안 돼?
5점 차.
수비해, 수비해, 윤재선 수비해. 자기 똥은 자기가 치워.
좆됐다. 들어간다. 아이고, 졸라 깎인다.
칙.
어, 최, 최.
왜 자꾸 졸로 갈까? 궁금해. 그냥 패시브인가?
씨. 오, 오.
오, 허리는
저거 쐈으면 큰일
어, 뭐야?
에?
어, 어, 씨, 어, 뭐야?
들어가는 줄 알았네.
근데 그 들어가는 궤도였어. 어,
오, 민우 빨라, 민우 빨라.
민호 더 먼저 도착했어.
확실히 팔이
야, 야, 김민우! 너 왜 이렇게 빨라? 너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아니, 그래? 너 뛸 수 있네.
어, 카이리로, 카이리로, 카이리로 5. 오, shit the fuck up.
티빈 슈퍼 덩크. 와. 그렇지.
간지 원드리블. 종영이도 리버스 좋아하더라.